네, 안녕하세요. 영화계 122화. 저는 진행의 허효식이고요.
예, 안녕하세요. 김정원입니다.
네, 댓글 소개부터 시켜드리고 그들 각자 본 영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스 앤더슨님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토니 에드만 이퀄 영화라는 마지막 부분의 해석에서 탁 치고 간다고. <laughs> 이런 영화가 칸에서 무관의 아카데미에서도 밀려버리다니. 그런 의미에서 조만간 세일즈맨을 다뤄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음,
왜냐면 세일즈맨한테 밀렸잖아요.
네,
오늘 122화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들 각자 본 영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노킹 온 헤븐스 도어를 봤습니다.
아, 네,
근데 이게 이름은 익히 들었는데 딱히 손이 안 가더라고.
음, 음,
근데 연휴 때 시간도 많고 해가지고 봤는데 예상한 거랑 많이 달랐어.
음, 음,
그러니까 시한부 인생 두 사람이 바다를 보기 위한 그런 내용이다.
어,
그래갖고 나 되게 처절하고 애절하고 그런 내용인 줄 알았는데 전혀 반대더라고.
어, 어,
우리가 저번에 토니 에드만을 다뤘는데 그것도 독일 영화지만 이것도 독일 영화인데 그 완전 장르가 반대잖아.
음, 어,
이거는 대놓고 코미디니까.
음.
그래서 성향이 전혀 다른 독일 영화 두 개를 한 편에 몰아봐서 재밌었고,
엔딩씬 때문에 회자가 많이 되지.
그리고 독일 하면은 되게 딱딱하다라는 생각이 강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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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어도 그렇고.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가지고 꽤 재밌었고, 바다를 보러 가기 위한 두 명의 여정과 멍청한 조폭 두 명의 상반되는 이미지가 꽤 재밌었고, 여러 가지 에피소드를 겪다가 마지막에 와서는 결국 잡히잖아, 보스한테.
음, 어,
근데 보스가 아, TV에서 너네를 봤다, 바다로 가라 딱 이렇게 놔줄 때 은근히 그게 감동스럽더라고.
음, 음, 어, 음, 어,
너절한 인생이지만 그래도 희망을 품는 거에 대해서 연민을 가져주는 누군가 뭐 이런 느낌이 나가지고 그 나름대로 깔끔하게 재밌더라고.
음, 음,
그리고 영화에 옛날 팝송들이 많이 나오잖아.
음,
그게 재밌기도 하고 시간 죽이기 좋은 영화로 생각하면서 재밌게 봤던 것 같아.
음, 음,
스미스도 방금 얘기한 것처럼 엔딩씬은 꽤 눈물겹더라고. 나름 괜찮았습니다.
음. 네. 저는 피프티 피프티를 봤는데요.
50-50.
예, 조토끼가 주연을 한 영화고 건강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건전한 생활을 하고 있던 27세의 아담이라는 남자가 척추암에 걸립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생존율이 피프티 피프티다 이거지.
어,
50대 50.
어, 어,
엄대엄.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계속 여생을 보낼 수 있을까 죽을까 이 상태에서 영화가 전개되는데 이 영화의 특이점이라면 질질 짜는 영화는 아니라는 거.
음, 음,
투병 과정을 거쳐가면서 질병의 상태가 악화되고 주인공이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못 이겨서 신파를 연출하고 이런 스토리가 아니고 이 사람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파괴되어가는 일상들을 보여주면서 원래 사귀고 있던 여자친구가 바람이 나고 뭐 친구는 옆에서 자기 딴에는 위로를 해주겠다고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일으키고 심리 상담사는 초짜라서 서로 죽이 안 맞고 뭐 이런 과정이 반복되다가 새로 사랑도 찾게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무난하게 흘러간 스토리라 권할 만한 영화는 아닌 것 같고 뭐 그래도 불치병에 맞서고 있는 주인공의 내면 심리를 어떻게 표현하는가 이건 참고할 만한 것 같긴 하더라고.
음, 음, 음,
뭐 그 정도?
음.
조셉 고든 레빗 최근에 나온 영화들 보면은 테마가 쿨함인 것 같아.
음,
비교할 만한 배우가 아이젠버그랑 비슷한 성향인데 외모가 달라서 아이젠버그가 못하는 거를 조토끼가 커버하는 그런 느낌?
음,
흥미로운 설정의 영화들을 찍기는 하는데 비슷비슷하지 않나 그런 생각 들어.
음,
그러면은 다음 영화, 저는 히치콕 영화를 하나 얘기하고 싶은데 오명이라는 영화가 꽤 흥미로워서 얘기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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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명 재밌죠.
예, 대충 내용이 2차 세계대전 중이죠.
음,
남자 주인공이 미국의 첩보원이에요.
음,
근데 이제 여자 주인공한테 비밀 임무를 맡기죠.
그러니까 여자 주인공 아버지가 나치 첩자지.
아, 아버지가 나치 첩자였던 거야?
어. 그러니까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서 미국 정부의 스파이로 일하는 뭐 이런 거였지.
아, 그
거래를 제안받고. 너가 우리하고 같이 일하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가 어떻게 될지 몰라. 뭐 이런 거였지. 이 여주인공이 그래서 미국 정보기관들의 지시에 따라 활동하게 되고 주인공은 그거를 관리하면서 감독하는 조력도 하고 뭐 그런 역할이었지.
음. 아. 근데 두 사람은 그런 와중에 서로 사랑을 하게 되고 여자 주인공이 비밀 임무를 수행하는 중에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남자 주인공은 질투도 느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함부로 표할 수는 없고 임무 중이니까 그런 와중인데 여자 주인공이 결혼한 그쪽 집안에서 스파이인 거를 눈치를 채서 여자 주인공을 독살하려고 하는 음모를 펼치는 가운데 남자 주인공이 구해내는 그런 영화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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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재밌었던 게 그러니까 첩보 영화인데 첩보라고 하는 사실 자체는 그냥 설정으로 두고 액션이 하나도 안 나와.
어, 어, 음,
그러니까 첩보 영화 그 가운데 로맨스 하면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게 본드걸과 함께 나오는 그 잠깐 잠깐의 로맨스 그런 걸 떠올릴 수 있는데 액션이라고 하는 설정만 두고 그 상황만 둔 채로 그 안에 갇혀있는 두 남녀의 러브스토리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음, 어,
그거 진짜 되게 흥미로웠던 게 옛날에 내가 얼핏 들은 말 중에 카메라 그리고 남자와 여자만 있으면은 영화는 만들어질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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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그거를 보는 것 같아서 진짜 그 말이 사실이구나 싶을 정도로 재밌게 봤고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을 구해낼 때 일반적인 첩보 영화면 총도 쏘고 비밀 임무를 해서 특수요원들이 낙하산 타고 내려와 구해내고 막 이런 나오지 않을까 막 이렇게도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차분하게 협상을 하고 그 자리를 빠져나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전혀 다른 방식으로 히어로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니까 되게 생각보다 멋있더라고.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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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40년대에 나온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신선했어 생각보다.
음, 음,
그리고 첩보라고 하는 상황, 그리고 2차 세계대전 가운데 스파이라고 하는 그 설정 자체가 이 두 사람이 사랑할 수 없는 시련을 주는 설정인 거잖아.
음, 음, 음,
그냥 이렇게만 해도 영화가 진행되는데 전혀 무리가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지.
음, 음.
재밌었습니다, 오명.
그리고 참 히치콕답지. 그 알맹이 있는 요소가 전혀 없잖아.
음,
예를 들어서 와인병에는 와인이 없고 우라늄이 있고 근데 그 우라늄이 어떤 실체인지 어떤 식으로 거기 들어가게 된 건지 뭐 이런 거 전혀 안 밝혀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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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게 또 어떻게까지 쓰일지도 그냥 상상은 안 가고, 아, 이거 잡히면 어떡하지?
그냥 맥거핀이란 말이야.
걸리면 어떡하지? 이런 서스펜스만 주니까 그것도 되게 재밌었고 많이 신기했어 보면서.
음, 어, 음.
40년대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다음으로 줄리아라는 영화를 봤는데요.
줄리아.
네. 주인공은 릴리라는 여성이고 어릴 적 친구였던 줄리아와의 우정에 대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릴리는 소설가가 되고 줄리아는 레지스탕스가 돼서 무솔리니라든지 히틀러에게 저항하는 운동을 맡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그 과정에서 다리도 잃게 되고 목숨도 위험하게 되고 그것을 릴리가 관찰자로서 바라보는 그런 서사죠.
음,
그래서 결국은 줄리아가 죽었다는 소식을 나중에 듣게 되고 릴리는 일련의 추억들을 회고하는 형식의 그런 영화인데 두 사람의 감정적인 연출 같은 것을 무리하지 않고 절제된 형태로 표현한 게 꽤 인상 깊었고 그리고 원래 같은 길을 가고 있었던 사람들 하지만 전혀 다른 환경에 있다 보니 서로 말 한마디 하기도 힘들어진 상황에 놓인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한 묘사가 그럴듯하더라고.
음, 음, 음,
근데 그 이상의 한 발 더 나가는 무언가가 없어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고 웰메이드 영화긴 한데 밋밋한 감이 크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음,
음. 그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 저희가 오늘 다룰 영화 세일즈맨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